할렐루야. 믿는 사람들의 한결같은 소망은 뭐냐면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과연 어떤 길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고 또 예수님을 우리가 잘 믿고 예수님을 잘 따를 때에 우리의 삶이 성공의 삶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하고 뭐 이런 것을 잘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고 애쓰지만 사실은 가장 귀하고 복된 것들은 뭐냐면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하나님을 잘 믿고 또한 주님을 잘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늘 성공하고 승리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어야 되죠. 예수님을 잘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따라가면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긍휼하심과 사랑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놀라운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그렇고 우리 개인들, 가정들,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을 만나야지 된다는 사실이죠. 주님을 만나지 아니하면 다른 길은 사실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예수님을 잘 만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다른 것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만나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어느 누가 유명한 사람이 우리를 인도해서 예수님 만나는 걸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또 우리가 잘났다라고 해서 예수님을 잘 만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성경의 말씀을 보면 또 외로운 자들, 과부들, 또 죄 많은 사람들, 혹은 문둥병에 걸렸던 사람들, 인생에서 실패했던 사람들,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는 그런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다른 사람이 불쌍히 쳐다보는 그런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오히려 주님을 만나서 그들의 삶이 역전이 되고 주님께서 그들의 삶을 온전하게 인도해 주셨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많이 보고 경험하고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러한 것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주님을 잘 만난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최대의 관심이고 우리가 이것을 정말 우리가 잘 가져야 되는 것이죠. 만남이라고 하는 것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 만남이라고 하는 그런 노래도 있지만 또 많은 우리가 늘 많이 듣고 있는 그러한 것이죠. 성경에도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엘리야를 만남으로 인해서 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된 것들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지만 옆에서 동역하는 그런 바나바가 그 옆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함께 동역하는 자, 함께 그저 조력하는 그런 자들, 이러한 자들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의 삶이 축복의 삶으로 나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모든 두려움이, 여러분의 모든 염려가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기쁨과 참된 평강의 일을 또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아는 것은 아니죠. 사도 바울도 우리가 너무나 훌륭하고 또 존경하고 있는 사도 바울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몰랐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AD 한 30년경에 초대교회가 굉장히 부흥하는 그때에 아주 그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제1인자가 사도 바울 아닙니까? 뭐 예수님을 모르기 전이죠. 사울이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 갖기 전 사울이었을 때에 스데반이 나와서 설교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스데반을 돌로 죽이라고 했던 자가 바로 이 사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돌로 죽였습니다. 스데반이 돌로 맞아 죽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많은 믿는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여기저기 막 흩어지니까 사도 바울이 그때 사울이 뭐 그냥 놔두지 않죠. 그 흩어진 그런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그냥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런 곳으로 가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의 삶이 바뀌어진 것이죠. 사울아, 사울아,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거 주님 왜요? 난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데요. 아니다, 아니다. 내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했지만 주님은 굉장히 가슴 아픈 거예요. 나를 핍박하는 그러한 것이라는 사실이죠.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네가 지금 이 길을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시간에 주님을 만나고 그가 회개하고 눈물로 그저 주님 앞에 나가서 광야 앞에 나가서 3년 동안 기도하고 새로운 은혜를 받고 정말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귀하고 놀라운 복된 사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한 40여 년 동안 주님을 전하고 증거하고 전 세계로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거의 그가 죽으면서 로마에서 죽는 그런 아이디 한 65년경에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 한 40년, 45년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던 그러한 여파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있다는 것이에요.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뒤집어지고 변화받고 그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가 살고 있는 가정, 또 지역, 그 시대, 그 나라를 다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 혼자서 그런 일을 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할 때에 이 놀라운 그러한 귀한 일들이 나타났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벌써 한 2000년이 벌써 훌쩍 지났지만 그냥 이 인류에 큰 영향을 끼쳤던 그런 놀라운 이 사도 바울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바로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을 만나시고 주님을 온전히 믿으시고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까 찬양을 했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염려 가운데, 불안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또 낙심하게 만드는 일들이 우리 앞에 많이 산적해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는 뭐냐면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따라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쫓아가는 그런 경주자와 같이 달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을 향해서 달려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런 도움의 손길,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의 해결에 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을 통해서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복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길은 사실은 한 가지밖에 없는 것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조금 전에 찬송 불렀는데요. 91장의 말씀 보면 그 91장 우리가 찬송 불렀잖아요. 슬픈 마음 있는 사람. 그 2절에 보면 그런 가사가 있습니다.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이다라고 하는 말씀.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기쁨이고 소망이고 정말 우리의 천국의 기쁨이고 그 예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달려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우리 고민이 사라지고 우리의 모든 피곤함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주님을 통해서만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고 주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사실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주님을 떠나면 그냥 우리의 삶은 엉뚱한 것에서 방황하다가 우리의 삶을 끝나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의 직장의 문제, 기업의 문제, 사업의 문제, 우리의 가정의 문제, 또 자녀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그의 대답은 사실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귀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귀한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에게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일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신앙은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어려워도 지키는 것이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예수를 멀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지키는 것이지요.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없이 사는 것은 우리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이 길을 가야 되나 저 길을 가야 되냐, 뭐 이런 결정을 해야 돼, 저렇게 결정을 해야 되냐. 예수님이 없으면 다 헛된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성공하는 것도, 기쁨을 누리는 것도, 우리가 축복의 삶을 누리는 것도 예수님과 함께 하게 될 때에 가능한 것이에요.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삶 가운데는 살아갈 때 가장 기쁘고 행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느냐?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가 위에서 기도해주고 인도해주고 이끌어줘야 되는 것이지요. 언제나 우리의 대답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두 종류로 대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려움이 오면 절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면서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편의 사람들은 그런 어려움과 힘든 일을 바라보면서 한편으로는 이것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 주님께로 나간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성경에 나오는 그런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느냐? 그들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오히려 주님을 붙잡고 더욱더 주님을 부여잡고 주님과 함께하게 될 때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이것으로 인해서 더욱더 주님을 붙잡고 더욱더 주님 앞으로 달려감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소망을 이루고 큰 힘으로 능력으로 주님 앞에 귀한 영광된 모습으로 여러분의 삶을 복된 삶으로 바꿔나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양하듯이 우리가 고백을 했듯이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은 나의 길이요 나의 소망이라고 우리가 찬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빛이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은 내가 이러한 일을 감당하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오늘 말씀 보면 이 신명기 11장 <clears throat> 9절로 11절의 말씀 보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서 하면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이제 가야 되는 그런 가나안 땅에 대한 설명을 지금 여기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삶은 애굽에서의 삶과 다르다는 것이에요. 가나안의 땅은 애굽 땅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애굽 생활은 어떤 것이냐? 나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땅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땅에 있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애굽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가나안 땅은 내가 주는 은혜로 살아가는 땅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살아갈 수 있는 땅이 가나안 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 믿기 전과 예수님 믿은 후가 다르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애굽의 삶입니다. 예수님 믿은 이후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애굽에 있는 대표적인 게 뭔가요? 애굽에는 대표적으로 나일강이 있습니다. 애굽의 젖줄이죠. 애굽에서는요, 비가 오지 않습니다. 뭐 1년 기껏 해봐야 한 30mm 정도 올까요? 거의 오지 않는 그런 땅이라 사막이에요. 그런데 1년 내내 비구경을 못하는 그곳인데 농사를 잘 지어요. 왜냐하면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일강 때문에 그 나일강 주변은 땅이 너무나 비옥해서 농사짓는 것이 아주 쉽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하면 땅 짚고 헤엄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 성경에 있는 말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발로 물을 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수고할 거 없어요. 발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나일강 옆에 있는 것을 <coughs> 이렇게 하면은 나일강 물이 그냥 채소밭으로 졸졸졸 물이 흘러오는 거예요. 그런 밭으로 흘러오는 그러니까 뭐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나 가나안 땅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가나안 땅은 강도 없고요. 산이 있고 골짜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살 수 있는 곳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언뜻 생각하고 비교해보면 애굽 땅이 더 좋은 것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애굽 땅은 그렇게 비옥하고 가나안 땅은 척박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또 여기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비가 와도 땅 속으로 그냥 스며들기 때문에 뭐 그것을 가지고 농사를 진다 뭐 어쩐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 그러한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 믿는 삶이라고 하는 것, 가나안 땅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늘에서 내리는 그러한 은혜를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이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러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그 땅이 돼야 된다는 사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곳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은 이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그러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렇게 살아가야 그 삶이 복된 삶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지요. 우리가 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하늘에서 내리는 그런 신령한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내림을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꿇어 엎드려서 오늘도 나에게 내려주시는 은혜를 사모하고 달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가 풍성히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내리는 것이에요. 여기 말씀 보면 참 그 귀한 말씀인데요. 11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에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야 그냥 당장 내리는 비로 잠깐 뭐 농사를 질 수 있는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하늘에서 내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린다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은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흡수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내 안에 흡수돼야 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면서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 앞에 내리는 우리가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하늘에서 우리에게 은혜가 내리는데 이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흡수하게 될 때에 내 속이 살아나는 것이에요. 겉으로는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흡수가 될 때에 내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늘 흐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때로는 이것이 내 속에서 뭐 좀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그것이 내 속에서 흐르면서 역사가 되는 것이에요. 흡수가 되는 것이에요. 근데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이 와서 앉아서 주의 말씀을 듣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 흡수가 될까요? 흡수가 안 되죠. 흡수가 안 되는 것이에요. 그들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부유함을 가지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인맥을 의지하는 것이고 이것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흡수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되지 않지요. 그러니까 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니까 비참한 삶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믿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내 속에서 흡수가 되는 것이에요. 내 속에 쌓이는 것이죠. 내 속에서 강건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가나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에요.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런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어떻게 보면 애굽의 삶은 쉬운 삶일 수 있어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요. 어떻게 보면 또 평생 보장되는 어떤 그런 삶이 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믿고 그것을 의지하면서 내가 이 정도 해놨으면 이제는 내 앞으로 미래의 삶은 잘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죠. 쉽게 무너진다는 것이에요. 곧 시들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리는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차고 넘치기 때문에 그 은혜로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 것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 예수님만이 내 삶에서 가장 최고라고 하는, 제1이라고 하는 그런 고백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잘 되려면 예수님 믿는, 잘 믿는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잘 믿고 예수님만이 내 모든 삶의 제일이라고 하는, 오직 예수님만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이 행복한 삶이요, 은혜의 삶이요, 담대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이러한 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복되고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면서 정말로 주님만을, 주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삶으로, 은혜의 삶으로 하나님만을 고백하면서 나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